얼마 전에 일본 사가에 다녀왔는데요. 료칸에서 온천도 하고 맛있다고 소문난 사가규와 맥주도 배 터지게 먹고요. 비행기, 기차, 택시, 버스로 이동도 했고요. 맛있는 빵, 커피, 스시 등등 먹고 싶은 것도 다 먹고 총 44만 5천 원쯤 들었네요. 지금부터 사가 여행 어떻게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비행기 타기 전에 마티나 라운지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신용카드 중에 라운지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게 많은데요. 이 정보는 제가 얼마 전에 올린 더 라운지 어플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영상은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마티나 라운지는 휴식보다는 뷔페식 레스토랑 쪽으로 특화되어 있는 라운지입니다. 출국 전에 요기를 하러 오는 여행자들로 다소 북적거리는 분위기의 라운지인데요. 한식, 양식, 분식, 후식, 음료, 와인과 맥주도 준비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출국 전에 먹는 음식이라는 특성상 한국인들이 그리워할 만한 떡볶이, 순대, 비빔밥 같은 음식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든든히 먹었고요. 이때 안 먹었으면 좀 곤란할 뻔했습니다. 비행기가 많이 지연되었거든요. 우리는 사가공항에서 바로 우레시노 가는 일정을 잡았어요. 공항 리무진 택시를 이용하면 편리한데요. 사가공항 리무진 택시는 각 지역 택시 회사가 참여해서 운영하는 형식이고요. 예약을 할 때 도착 비행편 시간을 중심으로 약속을 잡습니다. 늦어도 이틀 전까지는 예약을 해야 하고요. 6명 정원 합승 택시이고요. 여행자가 무사히 입국하고 예약자가 다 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사가공항 운항편이 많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같은 비행기를 타고 오는 승객들끼리 한 택시를 이용하게 됩니다. 1인 3,000엔인데 가격이나 시간 절약 면에서 아주 편리합니다. 저는 에도 시대부터 이 지역에 있었다라고 하는 료칸 우무라야를 예약했습니다. 조식을 현장에서 예약할 생각으로 일본식 다다미 방과 프라이빗 온천을 1시간 사용할 수 있는 방으로 예약을 했는데요. 가성비로 나온 객실이기도 하고 요즘 슈퍼엔저라 2명이 12만 341원 좋은 가격에 예약했습니다. 여기가 우레시노가 녹차밭이 유명하대. 발효티인가 보다.
오이차 같은 거.
이날 인천공항 활주로에 사고가 있어서 비행기 시간이 3시간 이상 delay 되었습니다. 우레시노에 저녁 8시 30분쯤 도착했더니 저녁 먹을 식당도 문을 닫았고요. 현장 예약을 하려고 했던 다음날 료칸 조식도 솔드 아웃이 되어버렸습니다. 아, 어떡하지?
We need.
죽! <laughs> 감사합니다.
タオルですね。
When we go to the public bath, have to bring it.
Yes. Front desk dial 100.
아, 지금 그냥 바로 나가야 된다고? 아. 근데 끓이면서 점점 점점 이게 이렇게 하얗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못 보여준 거는 좀 아쉽고.
어머, 오이시.
おいしい。あ、ありがとう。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호텔 우무라야?
オムレツ。
우무라야.
あ、オッケー。電話ありました。うんうん。はい、オッケー。
<laughs>
オムレツ。
덴푸라.
天ぷら。
아, 모든
응, 응.
セッ
세트.
응, 됐지.
와, 이거는 뭘까요?
남아비로?
白身だっけ？
응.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맛있다.
생각보다는 많지만 아주 많지는 않아요.
응. 응. 가지튀김이야. 맛있어. 근데 이 소스가 진짜 맛있네.
이것 좀 데워주실 수 있으세요?
あ、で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기름이 안 쩔어서 맛있어. 너무 맛있지?
아, 이거 뭐지?
촉촉해. 진짜 맛있어.
이거 뭔가.
1등, 2등, 3등이야.
이거는 뭐야? 샤워실.
여기는 화장.
아, 이거 되게 귀엽다. 낮은 그거. 아, 그리고 여기 컨디셔너, 샴푸, 바디솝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열면 화장실. 되게 옛날식 너무 귀여워. 간유리로 돼 있어.
진짜.
그리고 이렇게 바깥에 세면대 있고, 여기 치약 칫솔이 있다. 면도기도 있고, 헤어브러쉬 있고, 샤워 캡 있고. 나 뭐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굉장히 좋네요. 상도 되게 커.
저기에 다 꽂혀있어.
그리고 이런 거 주는 거 알지? 쿠키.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 차 세트. 이렇게 있고. 여기 또 그게 있어. 짠이 3개가 더 있고. 만약에 더 사람이 오면 이거를 막 이렇게 상을 어떻게 하고 더 할 수가 있네.
그치? 얘를 이렇게 빼고.
이건 뭐지? 아, 유카타! 유카타가 여기 이렇게 있고, 옷솔도 있어. 아, 그리고 이것도 있네. 찬물. 찬물이 있어요. 그리고 오프너. 이미 충분히 마시고 와서 오프너는 필요 없음. 오래된 료칸인데 계속해서 리뉴얼을 하나 봐요. Hot cold가 이렇게 딱 되어 있는 클래식한 방식이고, 여기 들어있는 칫솔 되게 희한하게 생겼어. 요거는 밑에 놓는 발수건이라서 발수건은 빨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양치를 하고 개인 욕장 갈 거예요. 아, 이게 제대로 입은 거 맞나?
Time of the bus is up to 11:50. Yes.
11:50. ありが とうございます.
Please look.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화장수 같아요. 화장수가 있고, 그다음에 면봉 있고, 여기 조그만 세면대도 있고, 드라이기. 그리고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이게 가장 인기 있는 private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아침이다. 우리 고양이 밥 주는 시간. 시골의 아침. 아침에는 대욕장에 갔는데요. 우리밖에 없어서 사진 몇 장 찍었습니다. 료칸 우무라야가 에도 시대부터 있었던 그 건물은 아니고요. 여기 이 시설로 오픈한 거는 1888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130년쯤 된 거죠. 계속해서 리뉴얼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도 대욕장 리뉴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남자 대욕장은 리뉴얼 중입니다. 여자 대욕장도 리뉴얼 직전이지만 깔끔했고요. 아기 침대도 있고 편의시설이나 어메니티도 좋았습니다. 이 료칸에 있는 목욕용품이나 화장수 패키지가 좀 투박해 보여도요. 여기 우레시노 특산물인 녹차를 적용한 제품들이에요. 순하고 무난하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우레시노 온천물 진짜 좋아요. 그래서 온천 좋아하시는 분들 우레시노 온천 꼭 해보시라고 추천을 하고요. 안 좋아하시더라도 우레시노 오면 일단 담가 보시라고 추천합니다. 이렇게 조그만 정원같이 해놨어. 예쁘다. 지하 1층 대욕장 앞에는 북카페가 있고요. 1층 private bathroom 앞에는 LP바가 있는데요. 여기 사장님이겠죠 아마? 취향이 비틀즈 매니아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 시절 오리지널 LP가 정말 많았어요. 며칠 여유 있게 머물렀으면 이런 공간에서 멍 때리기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료칸 우무라야가 아침 맛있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어제 예약에 실패하는 바람에 우리는 마트에 가서 도시락을 사 먹기로 했습니다. 가격도 싸. 1,000원씩밖에 안 해. 아씨, 먹어야겠는데 이러면? 나 이거 너무 웃긴 거 있어서 사보려고.
요거트.
요구르트 컵 저기 그거 산토리 이거.
그래. 그래.
커피는 주겠지 뭐. 소품점만 오픈이고 커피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일단 시급하게 알아봐야겠다. 아, 이런 투명도와 질감 너무 좋지 않아요? 이런 거 현대적인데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다.
어머, 여기 이렇게 씨앗이엔 술 좀 보게? 이거 봐, 두부도 팔아. 온천 두부를 팔아? 커피가 너무 먹고 싶어. 아, 이건 초콜릿이구나. 이게 녹차 티백이야. 한 삽 떠? 근데 되게 아래는 단단한가 봐?
음.
밑에가 아이스크림이야?
음.
푸딩이야?
음.
네.
귀엽잖아.
아, 너무 귀엽네. 오, 뜨거워.
뜨거워?
엄청 뜨거워.
<laughs> 다시 맥주가 먹고 싶다.
그냥 수영복 입고.
대중 목욕탕이 너무 이쁘게 생겼잖아. 그리고 내 생각에 여기 손님 별로 없을 것 같아. 다 자기네 집에 있으니까 가보고 싶어. 옛날에 이랬나 봐.
세상에.
이렇게.
너무 멋지다.
날씨운이 터져서 너무 예쁘죠? 우린 우레시노 산책을 마치고 다케오로 이동했습니다. 우레시노에서 다케오로 가는 가장 편한 방법은 버스를 타는 겁니다. 우레시노 버스센터에서 1시간에 한 대꼴로 있어요. 우레시노는 교통이 썩 좋은 곳은 아닙니다. 덕분에 동네가 한적하고 소도시 여행을 하는 맛이 납니다. 저는 첫 우레시노 여행에서 일본 소도시 여행의 맛을 느끼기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잘 부탁드리고요. 사가여행 나머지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